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Mobach 마이크 스탠드 거치대 일자형 MS-I 블랙. 지금 22% 할인된 특별한 가격 27,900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안정적인 스탠드로 완벽한 녹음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4위입니다. 강연, 방송, 녹음은 물론 게임까지. 브리츠 BZ-GM10 콘덴서 마이크로폰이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70% 할인으로 29,900원에 득템하세요. 고품질 사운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앱코 MP400 스탠드 마이크. 멋진 블랙 디자인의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. 유선 구즈넥 방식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지금 구매하면 17% 할인 혜택까지. 매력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음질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멋진 로이체 게이밍 스탠드 마이크로 생생한 RGB LED와 함께 게임과 소통을 즐겨보세요. USB 연결로 간편하게 설치하고 15% 할인된 16,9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엑토 유선 스피치 스탠드 마이크 MIC-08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의 마이크를 18% 할인된 7,200원에 8,800원이었던 엑토 마이크를 합리적